해당 주작 논란 건에 관해서는 모든 게 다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사과드리고 싶은 입장입니다. 그러면 일단 주작 논란에 관해 어떤 이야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니까 한번 보러 갑시다. 일단 유튜브로 오게 되면 제 영상 마인크래프트 야생에서 다이아 만끽해서 대형 다이아 집짓기, 다이아 곡괭이, 이 영상이 문제 영상입니다. 이 댓글을 보면 이 한 시청자분이 6분 58초경에 옆에 서바이벌로 설정했다고 뜨죠? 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찾기 100개 초당 3 바로 사주도록 합시다. 바로 구매 민.
이 부분에서 바로 여기
찾기 100개 초당.
이 부분에서 자신의 게임 모드를 서바이벌 모드로 설정했다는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약간의 해명을 해보자면, 약간의 해명이 아니라 완벽한 해명을 해보자면 바로 원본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이 부분입니다. 그건 조금 더 전으로 돌려보도록 하죠.
왜 클릭 L 드리고도 안 쓰죠? 그리고 오류 있더라.
오류가 있다고 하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관전 모드로 설정하고 나서 말이죠. 그리고 command room으로 들어가서 다이아몬드 5개를 제공하는 것을 3개로 변경하고 서바이벌 모드로 관전 모드로 나온 다음에 서바이벌 모드로 바꾸는 모습입니다.
네. 오류 좀 고쳐봤습니다. 그러면 다이아몬드 굴찾기 100개 초당 3 바로 사주도록 합시다. 바로 구매 민.
이 부분이죠. 정확히 대사까지 모두 동일합니다. 다이아몬드 꽉 채우고 이 부분에서 갑자기 다이아몬드가 딱 생겼죠?
여기
있는 거 다이아몬드 꽉 채우고 있는 거 꽉 이 부분에서 갑자기 다이아몬드가 늘어나서 조금 수상하다고 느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여기도 비하인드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이네요. 예. 이 부분이 와 바퀴벌레, 와 바퀴벌레, 와 바퀴벌레 걸어가는 소리 하고 나서 삐소리와 함께 잘렸던 그 부분입니다.
아, 이거 나 진짜 안 돼, 정도면?
그리고 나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여기서 실제로 다이아몬드를 딱히 캐지는 않았고, 여기서 조금 캐긴 했죠.
그리고 실제로 이때 다이아몬드 굴착기가 되게 많이 켜져 있어가지고 다이아몬드 굴착기를 많이 사놓은 상태였어서 이제 곧 있으면 다이아몬드가 흘러 넘치기 시작할 겁니다.
잠깐만요. 인벤토리가
인벤토리가 꽉 찼다고 말하는 부분을 볼 수 있죠.
꽉 차는데요?
인벤토리가 꽉 차는데요 하고 지금 돌아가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상점 포탈 네더의 별을 활용해서 말이죠.
잠시만.
그리고 이렇게 안되면 TP를 좀 사용해서 했습니다. 그래도 네더의 별이 좀 안되는 게 좀 그래가지고요.
해줬는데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예, 이렇게 해주고 나서 돌아와주고 다이아몬드를 다 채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저런 위치를 저장하는 기능이 있었으면 엄청 좋았을 텐데 이게 안 돼. 잠깐만요. 이거 4개씩
다이아몬드를 지금 다이아몬드 굴착기를 활용해서 얻어주고 있습니다.
7 2
이때 다이아몬드 굴착기가 생각보다 많이 켜지진 않았네요. 이번에서 다이아몬드를 더 얻어주고 더 높은 단계의 다이아몬드 굴착기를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 제가 그냥
이 방법으로 더 다이아몬드를 많이 많이 얻어가지고 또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더 모아줘서
그 남는 돈 예, 뭐 다시 그러면 다이아몬드 3000개짜리 그 다이아몬드 굴착기 초당 50개씩 뽑아내는 거 구매.
이거 구매해주는 모습이 나오죠.
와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가만히 있는데 다이아몬드가 그냥 막 차.
맞아요. 이 말처럼 다이아몬드가 가만히 막 차서 그냥 기다려줬습니다.
다이아몬드 이제
이 상태로 그냥 다이아몬드를 모아줬죠.
잠깐 채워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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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놔.
이 상태로 그냥 빠르게 계속해서 다이아몬드를 모아줬습니다. 그럼 한번 좀 빠르게 보고 제가 크리에이티브를 쓰는지 안 쓰는지 보도록 하죠. 예, 한 4배속 정도로, 4배속에서 76배속으로 나갈 겁니다.
잠깐만요. 이거 뭔가 잠깐 수상 안 돼.
예, 맞아요. 여기서 한번 정체가 되긴 해, 여기서 한번 정체가 돼갖고, command를 고친 기억이 또 있네요. 이때 redstone 회로랑 이거를 같이 사용했어가지고 약간 문제가 생긴 모습입니다. command를 같이 사용해가지고. 그래서 redstone 가루를 얻어준 다음에 오히려 이래서 다이아몬드 손실이 났습니다. 이것도 제 기준에서 안 좋은 일이죠. 예, 이게 좀 오류가 있더라고요. 더 높은 단계께 작동되면 redstone 구조상 뒤에 것도 작동이 돼버리더라고요. 이 부분은 생각지 못했지만 저는 순서대로 샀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일이긴 했습니다.
이 상태로
아까 문제가 있어서 중간중간 그거 8개씩 안 들어오는 버그를 고쳤습니다.
예, 이렇게 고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넣어줬죠.
회로 문제였어요. 회로 문제. 회로가 붙어있다 보니까 블럭이 2m가 이렇게 걸렸다 이렇게 하는 문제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를 안 자르면 사람들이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잘라버렸습니다. 이걸 잘라버리면, 이걸 안 자르면. 왜냐면 지루하거든요, 이 부분. 아니지, 아니지. 그냥 넘기려다가 이러면 또 에이 주작 숨기네 크크 하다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냥 빨리 감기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아몬드를 다 모아줬습니다. 아직까지 다 모으진 않았지만 그래도 거의 다 모은 모습이네요.
얼음, 얼음,
예, 지금 command를 멈추러 가는 것 같네요.
얼음, 얼음, 멈춰, 얼음, 얼음, 얼음.
<laughs> 나 왜 저랬냐. <laughs> 나 진짜 왜 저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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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저래. 예, 어쨌든 이렇게 돌아와줘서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모아줬습니다. 아, 그리고 첫 번째 근데
여기 있는 거 다이아몬드 꽉 채우고, 여기 있는 거 꽉 채웠고, 여기도 꽉 채웠고, 여기도 이만큼 딱 채워서 정확히 딱 10만 다이아몬드를 캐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걸로 집을 지어야겠죠? 그러면 다 다이아몬드 블럭으로 환산시켜 봅시다.
영상에서 나온 대사랑 완전 똑같은 대사입니다. 그럼으로써 저는 이 다이아몬드를 온전히 깨끗한 검은 돈이 아닌 깨끗한 돈이라는 것을 인증하게 되었고요. 또 그러면 이제 피날레를 장식할 댓글 하나를 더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제 댓글이 총 2개가 있었다고 했죠. 처음 말하는 건가? 어쨌든 그럼 다음 댓글 한번 보러 갑시다. 정갈님 주작이 너무 티나서 크크크크 느크 제발 직접 하세요.
저기 위에 일단 좋은 예를 한번 봅시다. 정확히 본인이 어떻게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었는지 설명을 해주셨고, 또 어디서 그런 의심을 하게 되셨는지 말해주셨죠. 이게 제일 옳게 된 의심입니다. 그리고 확신하는 투로 말 안 하고 또 의문형으로 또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손하게 또 이렇게 말을 해놨고 말을 드렸고 이렇게 추가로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피날레를 장식할 오늘의 댓글. 그러니까 이놈이 아니 그 이 자식 아니 그 이 자식 아니 그 그러니까 이게 틀려먹었다는 이유가 이름이 뭐냐? 멍청이죠. 오케이, 멍청이. 이 멍청이가 예, 제일 틀려먹은 그 방법입니다. 예, 이거 자체는 비꼬는 거죠. 예, 일부러 저기 여기서는 존댓말을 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틀려먹었는데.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확한 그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된 이유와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된 그 부분을 말해주셨고, 여기는 근데 그런 거 그딴 거 없어요. 그냥 난리치고 있죠. 예, 그리고 그냥 확신형으로다가 비꼬아 버립니다. 완전 애가 꼬였어. 예. 어쨌든 이 사람도 사람이잖아. 멍청이도 사람이니까. 이 사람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봅시다. 일단 아마도 난 네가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아마 의심을 제일 하기 쉬운 부분이 이 부분일 거야. 갑자기 다이아몬드가 생겼으니까. 이 부분에서 갑자기 삑 하고 다이아몬드가 생겼으니까.
여기 있는 거 다이아몬드 꽉 채우고, 여기 있는 거 꽉 채웠고, 여기도 꽉 채웠고, 여기도 이만큼 딱 채워서 정확히 딱 10만 다이아몬드를 캐게 되었습니다.
딱 이 분일 거라고 존댓말을 시가 존댓말을 하지. 이 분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적어도 난 멍청아 네가 멍청이님이 9분까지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이 댓글 댓글 다느라고 1분 정도 쓴 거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 알고리즘 상에서 너는 이 영상에 만족했다고 생각을 할 거니까 이 영상을, 내 해명 영상이 또 나올 거야. 당신한테, 니한테, 에? 님한테. 그러니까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볼게. 요. 그래, 왜? You loser man. Yeah, what holy.
난 증명을 했어. 너는 왜 합리적 의심에, 네가 하는 의심이 합리적 의심인지 이제 네가 해명해. 오케이, 바이. 아, 남들 보기엔 어쩔지 모르겠는데 난 적어도 난 속이 너무 시원하다. 아, 나는 속이 너무 시원해. 아, 딱 그 느낌, 딱 그 느낌. 한 2년 정도 거울을 안 닦아가지고 막 거울에다가 막 물 떼며 손 떼며 다 붙어있어. 근데 그거를 물티슈로 한번 쫙 닦아가지고 그 손때들이 다 싹 사라졌어. 그리고 휴지나 수건 같은 걸로 한번 쫙 닦아가지고 이제 물이 남은 게 싹 사라졌어. 와, 진짜 레전드. 와, 딱 이 느낌, 딱 이 느낌. 딱 그 느낌. 와, 상상만 해도 그 시원하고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시원해 나는. 와, 아, 저는 이 사람들 나한테 잘못한 거 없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의심을 할 때 좀 올바른 양식으로 좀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해야 좀 이 커뮤니티가 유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합시다. 굿바이. 아니, 나 굿바이 안 하지. 클로징.